대한민국 평창이 육 일 남아공 더반에서 열린 국제올림픽위원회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확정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뉴욕의 한인들은 지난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후 삼십 년 만에 다시 대한민국이 세계올림픽 경기를 치르게 된 것을 크게 기뻐했습니다. 김상수 인턴 기자가 뉴욕 한인들의 환호하는 모습을 전해드립니다.
남아공 더반에서 열린 국제올림픽위원회의에서 육 일 평창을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선정했습니다. 일 차 투표에서 총 구십오 표 중 육십삼 표를 확보해 경쟁 후보 도시인 독일의 뮌헨과 프랑스의 안시를 제치고 개최지로 선정됐습니다. 이로써 한국은 러시아와 독일, 이탈리아, 프랑스, 일본과 함께 여름올림픽과 겨울올림픽, 월드컵, 세계육상선수권 등 사 대 스포츠 이벤트를 모두 개최한 스포츠 이벤트 그랜드슬램 국가가 됐습니다.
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확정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그동안 이 확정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뉴욕의 평창 국민회 그리고 뉴욕 교포분들에게, 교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어, 너무너무 기뻐서 뭐 하늘 위로 날아갈 것 같은 기분입니다. 그동안에 올림픽 유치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
한국이 올림픽을 치른 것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하계올림픽 이후 삼십 년 만이며 제이십삼 회 평창올림픽은 칠 년 뒤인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십육 일 동안 펼쳐집니다. MK뉴스 김상수입니다.